박서준이 박민영의 아버지의 교제 반대 위기에 봉착했다. 19일 방송된 tvN 수목드라마 김비서가 왜 그럴까에서는 이영준, 박서준 분, 이 김미소, 박민영 분, 의 아버지에게 인사하는 모습이 그려졌다. 영준은 병원에 미소를 바래다주면서 장인어른께 오늘도 인사 안 시켜주는 것 인가, 결혼할 생각 아니었나, 가볍게 연애할 생각이었나, 라고 말했다. 이에 미소는 다음을 기약했지만 그 순간 미소의 아버지가 나타났다. 미소의 아버지는 자네가 휴가도 안 주고 일만 시키는 그 상사였군요, 라며 인사를 했고, 영준은 상사이기도 하지만 미소씨와 교제 중입니다, 라고 말했다. 이에 미소 아버지는 내가 아는 교제가 그 교제인가, 라며 난 이 만남 반댈세, 라며 선을 그었다. 잠시 영준이 통화하러 나간 사이 영준의 아버지는 미소에게 사실 페이크다. 자기가 남자친구라고 하면 내가 당연히 반길 줄 알았겠지. 이렇게 해야 내가 소중한 걸 알게 될 거다, 라고 속삭였다. 김주원 기자 sestar@sedaily.com 저작권자 서울경제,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XC.